서울특별시의 한 보훈회관. 국가를 위해 헌신한 어르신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제십팔 기 행복공감봉사단이 모였습니다.
네, 오늘은 육이오 참전용사와 국가유공자 어르신들을 위한 배식 봉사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행복공간 봉사단원들과 함께 정성껏 준비한 만큼 어르신들께도 기분 좋은 하루로 기억이 되었으면 합니다.
백 명의 보훈 대상자 어르신들을 모시고 뜻깊은 식사를 대접했는데요. 단순한 한 끼를 넘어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프로그램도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고 음식도 진짜 정말로 삼계탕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늘 국가유공자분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봉사활동에 참여한 저희들 자체가 일단 기분이 좋고요. 사람 사는 세상, 따뜻한 공동체, 그리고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이 제대로 사회에서 존경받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